그런가 보다. 아, 예.
그렇지.
아, 내가,
딱 그 느낌이
여기는 좀 이제 경기도로가 아니라 이 정도.
네, 이런, 아, 이제 이해했어요. 어휴, 그렇게 찾기가 힘들었어. 동네에서 자꾸 찾았던 생각이 나서. 아유, 찾았네. 얼마나 반가우냐. 아유.
기사님 당황하셨어요.
야, 이런, 예.
<laughs>
<laughs> 예. 아니, 이렇게 도로가 좋지는 않은데, 이제 이 도로가 맞아요.
이 정도면 뭐 아까에 비하면 뭐 할아버지네.
여기서 일로 갈 거예요.
여기 2차선.
야, 이제 여기 고속도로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일로 가는 게 맞아요. 이제 이해했어. 다 찾았어. 이런 도로를 가니까 이제 인도가 되는 거죠. 이제 익스트림이 되는 거지, 익스트림.
험하기는 마구령보다 더 험하네. 험하네.
그렇죠. 나오긴 일로 나와야 돼요. 그걸로 넘어갈 수가 없어. 그래서 이제 여기 가면 좋은 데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꼭 보여드리고자 왔지.
아, 올라갔다 다시 내려와야 된다고?
아니, 그러니까 이게 이제 지금 저 아까 강림페이까지 내려가요.
어.
그래서 그 강을 또 하나 산을 넘으면 우리 동네가 되는데 거기서 그 산은 못 넘어간다고 지금 재배장으로 그때는 갔는데 그건 저도 거긴 재배장이 안 생겨. 네, 네. 왜냐면 내려가다가 이렇게 잘못 들리면 그냥 낭떠러지게 되니까 저도 어디 가면 똥배장이 있는데 거긴 똥배장 같아 그냥. 여기서부터 이제 인도라 막을 수가 있고 막 그런 거예요. 관리도로라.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넘어가는 거예요. 여기 가면 이제 오늘 저 쏘가리 잡은 애들도 볼 수 있고, 거기서 좀 놀다가, 아, 캔맥주는 좀 사가지고 걸.
오늘의 핵심 포인트는
예, 진짜는 제가 여기였죠. 봐봐요, 저, 그죠? 길 살벌하잖아, 그죠?
맥주가 그 맥주 제로라고 있거든?
네.
알코올 도수 없는 거?
네.
맥주 맛은 똑같이 나더라고.
있어요, 산 거? 없죠?
아니, 사오진 않았는데 그 생각 못 해갖고.
일단 사봐야죠.
그 운전하면서 먹기는 딱 좋아, 그게.
그런 게 좋죠. 그래서 포장은 돼 있어요, 이렇게요. 그래서 내가 오는 거예요. 근데 이게 고바이가 엄청난 거예요, 이게 사실.
그렇지, 엄청난 거지.
예.
와, 이런데 못 온다, 진짜.
못 와요?
못 와, 이런 거.
근데 저쪽으로 바로 다이렉트로 넘어가는 걸 제가 못 가요. 제 배짱에도. 한 번은 갔는데, 한 번은
저 사람도 있네.
저런 사람도 있네.
아니, 저기 이제, <laughs> 저기는 이제 저거 잡으러 온 거죠. 이거.
쏘가리
예. 여긴 사람 못 살아요, 요 안엔. 내가 오늘 여기, 이제, 병만이 형님 여기 같이 한번 올라고 내가 온 거예요. 지금 찍고 있잖아, 그래서.
여기 저 사람도 우리 차 보고서 깜짝 놀랬겠다. 여기 들어오는 차가 있네.
이제 아는 놈들만 다니는 거죠.
대단하다.
대단하죠?
그래도 시멘트라도 포장을 해놓은 게 대단하네, 이 길을. 그래도 어느 정도
지금 이걸 도로를 공사 중인데 예산이 워낙 많아서 여기서 그쪽으로 뚫어줘야지 지금 이 저기 산척면에 이 민원이 해결되는데, 이게 지금 갱정구바위로 한참 내려가 왜 내려가냐?
어.
저 아래 물이 지금 물을 향해서 가는 거예요. 여기 다리가 있고 또 이렇게 해서 이걸 또 이걸 다 넘어가야지 우리 동네 여기가 나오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여기 지도상에 이 임도가 안 나와 있잖아.
근데 안 나왔어요.
처음에 그 가경도를 저쪽 외곽도로 처음에 뚫어놨을 때 제비 내가 딱 켰는데 그 길이 딱 끊기고서 그냥 야 여기서부터 내가 누구든지 태워갖고 비행기다 완전히.
네. 네.
<laughs> 이게 지금 그런 식이잖아.
비행기죠.
이게 길 자체가 안 나와 있어.
다 내려왔어요. 벌써 다 내려왔어요.
관리를 했네.
아, 여기 사람들 그렇죠. 해야죠. 물이잖아요, 물.
산에 보면 너무
낚시꾼들이 없다, 오늘. 여기서도 막, 차가 서 있어야 되거든.
저 있네 밑에. 와.
그렇지?
야, 네 대.
<laughs> 봐봐요. 여긴 사방에서 올 수가 없어.
그러네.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최고의 그 저기 뭐지? 휴가터가 되는 거예요, 지금.
그렇다. 와.
좋네, 진짜 여기 와서 텐트 치고
텐트 쳐놓은 거예요, 거기다.
예.
머물다 가면 좋겠다. 스톱, 스톱, 스톱.
이제 아니 내려서 이제 좀 놀다 가셔 이제 뭐 차 지는 차가 없으니까.
내릴게 이제. 이렇게 맞아, 집에 다닐 수 없으니까.
오늘 이제 형님들 모시고 온 역까지 여기가 삼탄에서도 찾기가 되게 힘든 쏘가리터입니다. 지금 이 다리에서 밑으로 한 5km, 우로 한 5km 정도는 사람이 살지도 않고 접근하기도 힘듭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지금 이렇게 지금 알고 오시는 분이 몇 분 계신데 몰라요. 들어오는 입구가 그 아까 그 도로가 엄청 경사가 심하고 위험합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이쪽으로 해서 빠져나가면 명암이, 석천리 명암이 나오는데 거긴 낭떠러지기가 심해서 어지간한 배짱으로는 못 넘습니다. 저도 혼자 두 번은 넘었는데 이 두 형님 때문에 못 넘어요. 여기가. 그래서 저는 삼탄강 중에 유일하게 아주 쏘가리터라고 말씀드립니다. 제가 항상 여기 지날 때마다 쏘가리 낚시꾼들이 정말 꽉 찼었어요. 그리고 또 몇 마리씩 잡고 있는 걸 늘 보았기 때문에 저도 낚시, 꺽지 낚시 같은 걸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여기를 알거든요. 그래서 여기 용 지금 꺽지잖아요. 그죠? 쏘가리와 비슷한 꺽지인데 지금 이렇게 잡힌 것들을 보면 여기 꺽지와 쏘가리가 정말 많습니다. 이게 다 쏘가리잖아. 그래서 제가 여긴 쏘가리터라고 아주 단정합니다. 그리고 또 쏘가리 전문가들도 여긴 잘 몰라요. 심지어 요 근교에 사는 삼탄 부근에 사시는 분도 이 도로 들어오는 걸 모릅니다. 요 임도를 타고 산을 관리하는 임도를 타고 들어와야 되고 저쪽 석천리에서 명암에서도 임도를 타고 들어갑니다. 예, 딸기도 이렇게 많아요. 거기서 딸기 우리 한참 따먹었습니다. 실제 딸기 따서 술 담그려고 하시는 분도 있었고요. 요거는 이제, 예, 여기가 지금 이렇게 아름다워요. 저기 저 기차골 삼탄역이 보이고 그런 데입니다. 여기가. 요거는 이제 뒤에 찍은 건데 같이 이제 포함을 한 거고요. 예, 이렇게 이 물이 내려가면 이제 삼탄에서 충주 때문에 합류하는 겁니다.
야, 오늘은
요거는 이제 위에서 저희 마을에서 내려오는 물인데 앞으로 5km, 뒤로 5km도 전혀 사람이 살지 않거나 접근이 어려워서 제가 쏘가리의 낙원이라고 과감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한번 가보시면 압니다. 이제 일로에서 이렇게 해서 일로 넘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럼 저쪽 동네가 이제 우리가 맞은편 우리 동네가 돼요. 거기가. 이게 이제 살벌한 동네죠, 여기가.
그 전파도 죽었네, 여기.
<laughs> 네, 맞습니다. 전파 안 됩니다, 이거. 근데 아까 여기 휴가 온 사람들 있잖아요, 이 아래. 텐트 치고, 그죠? 아는 사람들이지, 지금. 여기서 치고서 지금.
이 지역 어딘가를 아는 사람들이 진짜 물 맑고 조용하고.
저 아는 사람들이죠. 예.
오, 뭐 차 많네 여기.
예, 쏘가리꾼들 온 거예요. 쏘가리꾼들이 많이 와요, 이제.
에이, 참, 애들 정말 애들 죽이는데 차도 안 다치고 안 차고 저 내려갔다가 하고 어느 가면 너무 그지?
그래서 이렇게 포장을 해놨잖아요.
이거를 이제 공사를 해놔야 되는 거예요, 지금.
어.
저짝에서는 하고 있는데 예산이 워낙 많이 들어가니까 지금은 이제.
여기 뭐 공사 해갖고 길 빵 뚫어놓으면은 사람 엄청나겠네.
네, 그래서 지금 이제 굳이 해야 되느냐 뭐 말이 많아요. 근데 이제 어쨌든 옛날 그 산업도로 오히려 이제 차가 다니면 위험하진 않잖아요. 멀어서 그렇지, 그죠? 힘들고.
어. 근데 이게 운전 좀 서툴고 그런 사람들은 중간에 차 만나는 것 때문에 겁이 나갖고서 못 끌고 오겠다, 여기. <laughs>
겁나. 저 앞에 차 한 대 오라고.
어.
지금 뭐 그런 고민하고서 차를 끌고 다니지는 않는데 이제 여기 내려가는데 나도 겁이 나서 여기 도전을 안 해요.
어.
왜냐면 그래서 충북의 마지막 오프로드가 난 여기라는 거예요.
어. 저쪽에서 일로 저기 들어오는 데가 있는 건가 지금?
아, 있어요. 이게 여기서 이제 내려가면 바로 요도로가 되는 거예요, 여기. 그리고 건너가면 이제 우리 동네 바로 거기가 이제 석천리 3구가 되는 거예요.
어.
우린 1구, 2구, 3구거든. 2단위로. 그 이제 그 리가 바로 여기가 되는 거예요. 이제 여기서 기차가 아까 그 다니는 게 와서 다 보이죠, 여기서.
어.
여기서 이제 다 촬영이 가능하고, 막 기차 이제 막 굴 두 개 빠지는 게 여기서 다 보여요.
어. 진짜 기가 막히다.
네, 이런 데를 언제 가보느냐고요. 그러니까 저는 혼자 다니니까 이거를 이제 어지간한 충북의 난해한 도로는 다 도쳐봤지만 여기처럼 센 데가 없어.
맞아. 사람들이 알아도
예. 아까 그 정도 우리 온 데가 양호한 거예요.
이런 데가
저 그래도 사람들 있잖아요.
이 사람들은 진짜
딸기 따시는가 보다.
아니, 산딸기 많이 있네, 원래.
그래서 이제
산딸기
아,
저 기차 보이잖아요, 저기서.
그치.
조금 더 가면 이제. 와, 복분자가 이렇게 많구나.
여기 따놓고 갈까?
따먹고 가죠. 뭐 차 좀 세워줄게요. 가서 세워드릴게요. 저기 여기 이제 최정상 여기다 세우면 여기다 이제 차 세우고 여기서 돌려서 나갈 거고.
아, 돌려서 나갈 거야?
일로 나가고 싶긴 한데 나도 자신이 없어. 예, 제가 이제 여기서 더 가지 못하고요. 형님들도 걱정하고 그래서 다시 왔던 길로 되돌아서 큰 도로까지 나갑니다. 엄청난 시간을 소비하는 거죠, 또.